안녕하세요. 금융구조대입니다.
현금이 필요하신 상황에 월급날은 아직 남아 현금을 어떻게 마련하셔야 할지 많이 고민되셨을 텐데요. 대출을 알아보니 많은 서류들을 준비해야 하고 최근 신용점수가 높더라도 거절되는 의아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며 대출 거절되어 곤란하신 상황 한 번쯤 있으셨을 텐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소득, 신용점수, 직업, 대출 이력 등 상관없이 백 퍼센트 승인되는 비상금 대출에 대해 설명드리니 영상 끝까지 시청 후 부족하신 현금 마련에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리는 비상금 대출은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를 이용하여 진행되는 통신 비상금 대출입니다. 휴대폰 온라인 결제 한도는 통신사에서 통신 점수를 이용하여 산출된 한도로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여 현금을 마련하시는 방법으로 신용점수에 관계없이 최대 백만 원씩 두 가지 한도로 이백만 원까지 가능하시며 통신 점수를 이용한 한도이기 때문에 진행 시 신용점수에 영향 가지 않으며 대출 이력이 남지 않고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돈을 빌리는 대출 형식이 아니기 때문에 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대출을 받으실 때 많은 분들이 고려하는 사항들이 있으실 텐데요. 먼저 대출이 승인까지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는지입니다. 통신 비상금 대출을 상품권을 구매 후 되판매하는 방식으로 구매부터 판매까지 삼 분 내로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고려하셔야 할 점은 신청 가능한 시간은 어떻게 되는지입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편하실 때 진행 가능하십니다. 세 번째는 진행하는 방법이 어렵지 않고 간편하게 진행하실 수 있냐입니다. 신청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고정 댓글에 통신 비상금 대출을 진행 중인 정식 등록업체의 공식 홈페이지 방문 후 카카오톡 또는 전화 중 편하신 방법을 이용하여 문의 후 궁금하신 점, 어려우신 점 등을 물어보신 후 설명에 따라 진행 후 입금 받으시면 끝이 나는 방식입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은 통신 비상금 대출을 통해 손해 없이 필요하신 현금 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